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조형철이라 합니다. 이제부터는 테라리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라리아 바로 5대 천왕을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. 예, 어떻게 잡냐면요. 그런 게 있어요. 테라리아 지금 최신 버전입니다. 최신 버전. 최신 버전인데, 하지만 저는 최신 버전을 버그판으로 했죠. 그것도 사기로. 자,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자, 예, 일단은 뭐 이걸로 전사로 하겠습니다. 일단 5대 천왕을 잡으려면은 먼저 밤이 돼야 되겠죠. 하지만 낮이네요. 여기는 낮일까요? 밤일까요? 밤이었으면 이제 아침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 그런 딱 타이밍이네요. 이것도 언제 또 밤 될 때까지 기다린다. 밤 될 때까지는 기다릴 수 있죠. 제가 딱 이 장면을 끊어갖고서 나중에 밤이 되면은 자, 제가 다시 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아직 밤이 안 되는데 심심해갖고서 자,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제가 어떻게 이렇게 했냐면요. 최신 버전인데 어떻게 이렇게 했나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딱 이 테라리아 버그판을 알려드리도록 하죠. 하지만 이게 또 이게 또 이제 또 아니, 알려드릴게요. 그냥 일단 첫 번째로 먼저 네이버에 들어가요. 네이버에 들어가서 테라리아 1 지금 최신 버전은 1.2.11979입니다. 무료 조합 버그판 쓰고 계속 밑으로 내리다 보면 네 번째 칸에 딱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딱 누르고 밑으로 쭉 내리시고 그거를 그 다운로드 하는 걸 누르면은 다운로드가 됩니다. 그리고 착 하면은 막 숫자 뭐라고 막 뜰 거예요. 2 뭐 어쩌고저쩌고. 그럼 그걸 딱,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테라리아 하다가 나왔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네이버에 들어가서 그냥 자, 지금 저한테 이건 했으니까 저는 자, 테라리아, 자, 여기 들어가서 자, 그러면은 자, 이제 여기 겁니다. 여기 네 번째인지 뭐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째 겁니다. 네 번째 거에 들어가서 네 번째 거에 들어갑니다. 자, 쭉 내리다 보면은 딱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다운로드 하지 마세요. 이게 딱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딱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누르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겠죠? 그러면은 이제 압축 해제를 시키고 아스트롤 파일에 들어가서 여기, 제가 지금 충전이 없어서 아스트롤 파일에 들어가서 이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이렇게 뜹니다. 이거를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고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CO 이거를 이렇게 하고 하면은 이게 복사가 되죠. 자, 그러면은 전 지금 취소했지만 아직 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안드로이드에 들어가서 OBB 들어가고 다시 붙여넣기 하면은 딱 이렇게 뜹니다. 자, 그리고 다운로드에 다시 들어가서 여기에 다시 하고 무료조합 이걸 그냥 누르면은 끝입니다. 그러면 테라리아 버그판이 됩니다. 근데 하지만 그 전에 테라리아를 절대 다운로드해서는 안 됩니다. 테라리아를 삭제시키고 그리고 여기 같이 있는 그 데이터 파일 거기 같이 있는 그 녀석으로 다운로드 해야 됩니다. 이거는 처음에 님들이 하시던 거는 다 지우세요. 저 믿고 한번 해보세요. 진짜로 안 되는 폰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된다에 됩니다. 꼭. <laughs> 예, 공유하겠습니다. 자, 님들 이렇게 다 알려주고 했는데 무적되고 피 안 달고, 근데 불이나 뭐 이렇게 막 독에서는 단지만 암만 막 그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니, 님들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. 룰루루. 자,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딱. 근데 이게 좀 기다려야 돼요. 아니, 그게 그 있잖아요. 처음에 막 뭐가 막 동글동글 막 돌잖아요. 그걸 기다리면 됩니다. 자, 무료조합 하고서 님들한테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. 이게 일정 시간 동안 무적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쭉 되는 겁니다. 무적은. 자, 데미지 9999 그리고 방어력 9999인 그 던전 수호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걔한테 안 죽으면은 제 말 믿으실 거죠? 근데 믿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이라면. 절대 내 말을 못 믿을 순 없어요, 님들은. 님들은 착하신 님들이니까. 룰루루. 님들은 착하시니까요. 아, 예, 여기 없네요. 자, 다른 데 가서, 자, 이렇게 하고. 다시 A, D, C. 이걸 여기 들어가서.
오빠 뭐해 지금?
조용히 해. 방송 찍고 있어. 가만히 있어. 조용히 해. 네, 그냥 이렇게 들어가서. 5대 천왕 먼저 보여드릴까요?
오대천왕은 뭐 지금 제가 충전이 없어서 그런데 나중에 오대천왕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신 던전 수호자를 한 그런 걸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충전이 없어갖고 지금 완전 검해요, 화면이. 이제 3%예요. 그래서 님들 블러드 모니터 떠오르고 있네. 아, 정말 기분 좋다. 와우, 아무것도 안 보여. 네, 지금 눈지대에 왔습니다. 거의 안 보이네 이거. 가끔씩 가다마다 불빛이 있어야 돼. 어우, 알았어. 자, 여기 들어가서 쭈쭈쭈쭈쭈 쭉 쭉 들어가고 쭉 들어가면은 얘네 지금 보이시죠? 얘 암만 이렇게 해도 그냥 제 펫이에요. 얘 제 펫. 제 펫이에요. 얘들 제 펫입니다. 여러분 보셨죠? 이렇게 저였습니다. 끝. 구독하기 한 번씩 꼭 해주십시오.